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그 주택관리사를 합격한 김옥수입니다. 공인중개사는 제가 2012년도에 합격을 했고요. 주택관리사는 작년 연말부터 공부를 해가지고 올해 그 동차에 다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택관리사라는 부분이 제가 제 인생의 이막을 시작하는데, 아직 아시겠지만 50대 중반 이후에 그 사람들은 취직이라는 부분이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 인생을, 제 이막을 시작하기 위해서 이 주택관리사 부분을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그 공인중개사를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 주택관리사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부분이 겹쳐져서 좀 공부하는데 수월할 걸 생각이 돼가지고 주택관리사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공인중개사 과목 중에서 민법하고 그 다음에 그 공법 부분이 주택관리사가 많은 그 연관성이 있습니다. 민법이라는 것은 거의 그 같은 계열의 그 과정이 있었고요. 물론 그 공인중개사는 사례 중심이 많았고 주택관리사는 조문 중심이 많았기 때문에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큰 어려움은 없었고요. 그 다음에 그 공인중개사를 하면서 기본적으로 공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건축법이라든가 주택법들 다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주택관리사 공부할 때 그 두 부분이 파트가 굉장히 좀 비중이 크기 때문에 그 부분에 공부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고요. 나머지 파트들은 물론 나름대로 열심히 했지만은 그게 중요한 그 두 가지 파트가 기본적으로 공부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 수월하게 좀 공부를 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1년 만에 합격했던 가장 큰 부분은 제가 기본적으로 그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고 그쪽에 실무를 해봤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그 주택관리사를 공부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또 여러, 많은 분들이 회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데, 회계에 대해서는 그 모든 문제를 다 맞춘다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그 취사 선택을 해가지고 기본적인 점수를 맞는다 생각을 하고 나면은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제 주택관리사를 공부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마음을 잡고 여러 군데 좀 알아봤습니다. 알아봤는데 제가 그 일종의 그 샘플 강의도 한 번씩 들어봤고요. 들어봤는데 해커스가 나름대로 구분해서 기본 교재를 봤는데 교재가 상당히 좀 나름대로 잘 돼 있다는 판단이 들었고, 또 하나는 교수님들도 강의 들었을 때 기본적인 강의를 잘 한다고 제가 판단을 했습니다. 또 하나는 또 합격을 하면은 그 수강료를 환급해 준다는 그게 또 매력적이어 가지고 많은 그 제 선택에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가장 좋았던 점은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기본서를 뽑고 싶습니다. 제가 다른 학교, 다른 학원에 그 기본서를 한두 번 봤었는데 너무 어렵게 돼 있는 거 상당히 많더라고요. 너무 어렵고 너무 복잡하고 그런 건 좀 다 빼고 엑기스만 들어있는 그런 그 기본서가 저는 가장 좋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그 주말에 공부할 데가 없는데 이 학원에서는 나름대로 그 학원생들을 위해서 그 공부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해 줘 가지고 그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교수님들도 나름대로 굉장히 충실하게 강의를 해줬기 때문에 제가 공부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고, 커리큘럼대로 기본서하고 동형 모의고사 그런 부분들에서 충실히 그 수업을 들었던 관계로 제가 빠르게 합격됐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1차는 주로 그 학원 강의에 학원 커리큘럼 따라서 그 충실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제가 그 회계라든가 민법 부분을 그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기본서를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읽어보면서 주로 그 현재 나와 있는 문제도 다 풀어보면서 그렇게 준비를 했었고요. 2차는 아시겠지만은 또 주관식 문제가 있어요. 주관식은 단순히 눈으로 봐서는 풀 수가 없는 문제들입니다. 그것들은 주로 그 손이 기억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필기를 하면서 최소한 기본서 두세 번은 혼자 그 필기한다는 생각, 전체를 필기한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준비를 하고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처음에 할 때는 기억이 한 30% 정도 이상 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랬을 때 이제 두 번째 다시 한번 공부를 했더니 한 60, 70% 정도가 머릿속에 좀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기본서를 거의 한 세 번은 거의 정독을 한 것 같습니다. 특히 2차 과목에 대해서는 기본서에 대해서 각 나름대로 내 노트에 써가면서 그거를 그 정독하면서 써가면서 머릿속에 암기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 물론 개중에는 도저히 암기가 안 되는 부분도 있었어요. 그런 부분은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했던 게 2차 합격의 그 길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런 그 향후의 전망을 보고 주택관리사 공부를 시작했고 합격을 했습니다.
주택관리사라는 부분이 향후에 계속적으로 수요가 증가할 거라 생각합니다. 아시겠지만은 우리 국내에 많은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공동 아파트, 공동주택이 많이 들어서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수요가 굉장히 증가할 거로 생각이 되고, 또 하나는 추가적으로 시설, 일반 건축물 시설에 있어서도 주택관리사 수요가 많이 증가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그 부분이 법적인 규정상은 아니지만 향후에 그 부분도 아마 법제화가 되지 않을까 저는 나름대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택관리사의 수익 같은 경우 보면은 작은 데는 뭐 한 250에서 300 정도, 큰 데는 뭐 500 이상도 되는 데도 있다 그렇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주택관리사를 합격하고 아마 대부분이 한 조그마한 데에서 한 3년 정도 그 일을 하고 나면은 주택관리사 보를 띄고 주택관리사가 되고, 그 다음에는 아마 길이 아까 말씀드렸던 대규모 주택단지라든가 아니면 공공 시설물이라든가 그런 분야에 굉장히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이 한번 그런 분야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하시고 그 부분에 한번 도전을 하신다면은 인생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게 주택관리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 생각이 같을 겁니다. 향후에 내 장래를 위해서 내가 향후에 제2의 인생을 어떻게 살고 싶은지 내 나름대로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공부하실 겁니다. 주택관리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생각을 나름대로 마음을 좀 굳게 잡수시고 도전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한번 해보지 하는 마음으로 해가지고는 쉽게 되지 않는 그런 자격증입니다. 아시겠지만은 주택관리사의 가장 꿈이라는 부분은 이제 관리소장이 되는 부분인데, 관리소장이 되면은 한 주택단지를 전부를 관리하는 총 책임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분야도 광범위합니다. 그런 분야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굉장히 마음을 굳게 잡수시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 위해서 제가 좀 조언을 드리고자 한다 그러면은, 제가 해커스를 만났던 게 제 나름대로 행운이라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도 해커스를 한번 오셔가지고 설명을 좀 듣고 그 다음에 커리큘럼도 한번 보시고 나면은 앞으로 여기서 내가 공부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좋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공부하는 부분에 좀 어렵거나 힘들 시간이 많을지라도 참고 견디셔가지고 꼭 합격하셔가지고 향후에 제 인생 2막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해커스 화이팅!